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공부 잘 되나요? 여러분들이 엉덩이를 붙이고 있는 시간에 비례해서 여러분들이 30년, 40년 누릴 수 있는 행복의 크기는 더 커질 거라고 생각한다면 엉덩이 아픈 거 좀 참을 수 있겠죠? 허리 아픈 것도 좀 참을 수 있을 거고요. 열심히 즐겁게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금리, 금융기관, 우체국 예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왜 제가 힘들지만 재미있게 공부를 하자고 말씀드렸는지 이해하시죠? 힘들어요. 어렵습니다. 외울 게 좀 많아서 그렇죠. 근데 뭐 한 번 더, 다른 사람보다 한 발짝 더, 조금 더 일찍이라는 게 성공의 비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도 무조건 암기를 해야 되는 그런 수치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충분히 아직까지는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이제 동영상 강의를 통해서 수업을 해드리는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혼자 이해하시기에 좀 어려운 부분, 저건 좀 누가 좀 옆에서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설명하지 않는 부분들이 있죠. 교재에 제가 설명하지 않는 부분들 좀 길 텐데 거기에는 이 제가 수업을 하는 내용들을 충분히 이해를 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 쭉 한번 읽어보셔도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리고 그렇게 어렵지 않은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까지는 설명을 안 드렸는데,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질문을 해주신다면 성실하고 또 자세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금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까요? 금리, 자, 이자라는 거죠. 우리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자. 이게 이제 금융상품과 예금, 보험, 이 모든 상품의 가장 밑바탕이 되는 게 금리라는 거죠. 내가 너한테 1,000만 원 빌려줄 테니까 얼마 줄래? 나중에 돌려줄 때. 이게 이제 이자의 개념이죠. 자, 근데 금리는 명목금리와 또 이제 실제 금리, 이렇게 두 개로 나누는데, 명목금리라는 개념은 물가 상승에 따른, 제 수업을 뭐 이제 한 두어 번 들으셨겠지만 항상 이 괄호 속에 들어갈 내용들은 내가 외웠다, 못 외웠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앞뒤에 있는 단어들에서 힌트를 찾아보세요.
충분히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모른다 하더라도 이 앞뒤에 있는 단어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얼마든지 힌트를 찾을 수 있는데, 그런 거보다는 무조건 이 문장을 통째로 외우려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물론 그게 더 효율적이라면 그런 방법을 택하셔야 되겠지만, 자, 이 괄호 속에 들어가야 될 내용을 수식해주는 말은 물가 상승에 따른 이란 말이죠. 그럼 물가가 상승하면 여러분들은 물건을 많이 살 수 있나요? 살 수 없나요? 못 사죠. 그 구매력이 이 물가 상승하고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겠죠. 자, 그러니까 명목금리라는 것은 우리가 실제로 받는 금리가 아니라 딱 뭐 그 서류상에 명기가 되어 있는 그런 금리이기 때문에 어떤 구매력을 감안하지 않은 금리이고, 실질금리는 명목금리에서 그거를 뺀 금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에 따른 구매력의 변화를 전혀 감안하지 않은 것을 명목금리라고 하고, 또 실질금리는 명목금리에서 물가 상승률을 뺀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은행에다가 1억을 맡겨 놓으셨어요. 자, 3%다. 3% 이자를 주겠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뭐 10년 후에 이 이자를 모아가지고 뭘 해야지라는 계획을 세웠었는데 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계속 치솟아 올라요. 금리가 3%대 물가 상승률이 5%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뭐 수익이 생기는 건가요? 그렇지 않죠. 자, 그러면 우리는 뭘 따져봐야 될까요? 명목금리에 눈이 멀어서 아, 이거 괜찮은 상품이에요 라고 하겠지만, 좀 더 영리한 그런 우체국 그런 영업사원이라면 예금을 유치하는 실적을 아주 많이 쌓을 수 있는 그런 그 직원이 될 수 있다면 명목금리와 실질금리를 고객에게 설명함으로써, 자, 지금 어떤 세계적인 경기가 이렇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은 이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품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라고 한다면 고객들의 자금을 훨씬 더 많이 유치할 수 있는 유능한 직원이 될 수가 있겠죠. 자, 130페이지에 금리의 여러 종류가 나와 있는데 가장 중요한 개념이 이 명목금리와 실질금리입니다. 꼭 기억을 해두도록 하시고요. 자, 수익률. 자, 역시 똑같이 1번 문제와 별로 다르지는 않죠. 자, 수익률은 이 상품이 얼마짜리인데 그 액면가가 얼마인데, 자, 좀 전에 무엇과 연관성이 있다고 그랬었죠? 이자와 연관성이 있다고 그랬었죠? 그게 고객들이 얼마의 이익을 얻는지 그 비율이 되겠죠. 자, 그래서 수익률은 자, 이자 금액, 이자가 얼마가 붙는다, 이것을 투자 원금으로 나눈 비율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를 투자해서 이자가 얼마를 붙었다. 그러니까 수익률이 얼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런 금리의 종류 그리고 금리의 어떤 개념들, 자, 가장 기본적인 어떤 금융기관과 우체국 예금, 보험 등에서 다루고 있는 그런 핵심적인 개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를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131페이지 역시 금리의 여러 종류에 대한 그런 설명 부분인데, 이 부분을 제가 좀 집중적으로 설명하는 이유는 기출문제도 좀 여러 번 나왔었고요. 그리고 여전히 또 계산하는 식으로 해서 출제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채권 수익률은 여러분들께서 채권을 사셨다고 해봅시다. 그래서 내가 얼마 정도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지 그 비율을 따져본다면 채권 가격의 변동과 무엇의 방향으로 움직인다. 자, 생각을 계속 이제 해보시겠죠? 자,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채권 가격이 내가 채권 한 장을 100만 원에 샀을 때와 110만 원에 샀을 때 어떤 게 더 수익률이 높을까요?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수익률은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당연히 떨어지겠죠. 내가 비싼 값을 주고 샀으니까 얻을 수 있는 수익은 적겠죠. 그래서 채권 수익률은 채권 가격의 변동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즉, 채권은 쌀 때, 최대한 쌀 때 사는 것이 수익률이 훨씬 더 높겠죠. 자, 그래서 채권 가격이 오르면 채권 수익률은 떨어지고 채권 가격이 내려가면 수익률은 올라간다. 즉 반비례한다라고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표면금리. 자, 이게 아까 이제 명목금리에 해당하는 그런 개념이었었죠. 표면금리가 동일한 예금 이자라도 이율이라 하더라도 무엇무등의 이자 계산 방법. 자, 금리를 계산하는 방법을 물어보는 거죠. 그리고 이자에 대한 무엇의 부과 여부 등에 따라 실효금리, 실제금리는 달라진다. 그러니까 명목금리, 표면금리가 3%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만기가 되었을 때 받을 수 있는 실제 금액은 두 가지, 크게 나누면 두 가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금리를 계산하는 방법은 그냥 뭐 몇 퍼센트만 계산하는 그런 단리가 있고, 또 거기에 붙는 이자를 또 이자에 붙이는 복리 방법이 있죠. 그래서 계산 방법에 따라서 복리와 단리 두 가지로 나눠지죠. 그리고 이자에 또 뭐가 붙죠? 지긋지긋한 세금이 붙죠. 죽을 때까지 피할 수 없는 세금이 붙습니다. 자, 이 세금을 또 얼마를 내느냐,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께서 뭐 상품을 판매를 하실 때도 필요할 거고, 또 앞으로 뭐 재벌이 되시기 위해서 꼭 필요한 그런 개념이겠죠. 우리가 흔히 어떤 아주 경제적으로 그 가게를 꾸려나간다 했을 때 별 볼 일 없어 보이지만 이런 몇 퍼센트, 몇만 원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몇억, 몇십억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 다섯 번째 132페이지에 금융기관에 대한 설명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무엇 무엇은 은행과 유사한 여수신 업무를 주요 업무로 취급하고 있지만 보다 제한적인 목적으로 설립되어서, 그러니까 아까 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제1금융권은 아니죠. 뭐 은행 같은 그런 기관은 아니죠. 자, 이런 제한적인 목적으로 설립되어서 자금 조달 및 운용 등에서 은행과는 상이한 서로 다른 규제를 받는 금융기관으로 우체국이 이에 속해요. 자, 우체국이 속한 그런 대상이니까 잘 알아두셔야 되겠죠. 네, 이거를 은행이 아닌 비은행 예금 취급기관이라고 합니다. 자, 은행과 다른 제2금융권이라는 개념을 이미 알고 계시니까 어렵지는 않죠. 자, 여섯 번째. 자, 우체국은 어떤 특별관리, 국가기관으로서 이제 특별관리 대상이 되기 때문에 조금 다른 은행과는 다른 뭐 어떤 회계제도라든가 별도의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관장하는 주체도 다르죠. 자, 우정사업본부는 어디 산하에 있나요? 그렇죠. 미래창조과학부 산하에 별도로 독립되어 있는 그런 기관이죠. 그러니까 미래창조과학부 산하에 우정사업본부를 설치해서 세신예금이나 보험에 관한 법률에 의거 우체국 예금 등 우정사업을 총괄하고 있고, 자, 이 잘 보세요. 가입 대상과 금리 등은 금리, 이자를 누가 정하는 거죠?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이 금리를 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금융위원회에서 정한 범위 내의 이자일 때 장관이 정하는 겁니다. 그것을 벗어날 때에는 금융위원회와 상의를 해야만 하죠. 자, 미래창조과학부 산하에서 미래창조과학부 장관이 금리를 어떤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정하고 있다는 점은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그런 빈출문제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131페이지의 기출문제 확인을 통해서 공부하신 개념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시겠습니다. 자, 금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했어요. 자, 여러분들은 어떤 문제가 좀 더 쉬운가요? 옳은 것을 골라라가 쉬운가요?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가 쉬운가요? 제가 20여 년 동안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이 몸으로 느낀 건 뭐냐면 옳은 것을 골라라는 문제에서 많이 틀렸습니다. 옳지 않은 것을 골라라는 문제들은 사실 옳지 않은 것이 다른 것들과 뚜렷하게 차이가 나요. 그리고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들은 만약에 사지선다일 때 4번이 답이라면 1번, 2번, 3번은 어떻게든 연관성이 있어요. 4번은 좀 나머지 선택지들과 연관성이 없고요. 자, 이건 하나의 요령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정말 헷갈린다 했을 때 이거 1번 같기도 하고 2번 같기도 하고 3번 같기도 해 라고 확신이 없을 때는 선지들끼리 이렇게 나눠보세요. 그러면 그 중에 한 놈만 이상하게 생긴 놈이 있어요. 좀 어디 가나 좀 뭐 잘생긴 놈도 있고 좀 이상하게 생긴 사람도 있고 뭐 예쁜 사람도 있고 그런 사람들이 있죠. 눈에 확 띄는 사람들이 있죠. 자, 그런 것처럼 선택지들끼리 묶어보는 것도 아주 효율적인 공부 방법인데, 자, 옳은 것을 골라 했을 때는 나머지 세 개가 왜 옳지 않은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는 상태에서 해결하는 것과 이거인 것 같아 라고 공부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합격과 불합격의 차이예요. 이것은 이러니까 옳지 않다. 이건 이런 건가 이런 것일까 이런 것인 것 같은 것인 것 같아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 보면은 찍죠. 자, 근데 어떤 효과가 나타나죠? 실제 실험을 해보면 처음에 답을 했다가 고쳤을 때 틀릴 확률이 70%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자, 무슨 뜻이죠? 여러분들 머릿속에는 우리 교재를 쭉 보시면서 알게 모르게 장기, 단기 기억으로 기억세포 안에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 2번이 답이다라는 느낌을 딱 갖는데 그냥 주관적으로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라고 막 좀 바꾸고 싶어 하는 거죠. 자, 그런 경험들은 다 있을 테니까 옳은 것을 골라 했을 때 어떻게 공부를 해라? 나머지가 왜 옳지 않은지 명확하게 이해를 해보셔야 됩니다. 자, 1번 한번 보실까요? 명목금리는 물가 상승에 따른 구매력의 변화를 감안한 금리이다. 물가가 얼마나 올라가느냐에 따라서 금리가 뭐 이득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별 의미가 없을 수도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두 번째, 실질 이자 소득은 자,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받는 실제 금리가 되겠죠. 같은 금리 수준에서 물가 상승률이 낮을수록 늘어나게 된다. 그러면 뭐를 계산하셨죠? 이자와 그 다음에 이 물가 상승률 비례한다고 그랬나요? 반비례한다고 그랬나요? 반비례한다고 그랬죠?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이자 소득은 떨어지게 되죠. 자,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 낮으면 낮을수록 이자 소득은 늘어나죠. 반비례 관계다라는 개념을 알고 계신다면 어렵지 않게 답을 찾을 수 있는데, 이 반비례라는 단어를 기준으로 삼으시고 늘어난다, 줄어난다, 높아진다, 낮아진다라는 개념을 정리를 잘하세요. 반비례라는 개념을 잘못하면 같은 금리 수준이라고 그랬으니까 낮을수록 늘어난다 이 개념을 헷갈리게 되면 어쨌든 이 두 개를 바꿔도 상관없죠. 이게 금리건 물가 상승이건 상관없어요. 위치를 바꾼다 하더라도. 그런데 위치를 바꿨을 때 좀 혼란스러운 경우가 있습니다. 자, 정답은 두 번째가 될 거고, 자, 세 번째, 단리와 복리 등이 이자 계산 방법이나 이자에 대한 세금이 부과 여부에 관계없이 표면 금리와 실효금리는 동일하다고 그러는데 전혀 다르죠. 이 표면 금리는 어떤 이자 계산 방법이라든가 물가 상승률 또는 뭐 세금 이런 것과는 상관이 없는 것이었지만, 여러분께서 실제 그 고객들이 또 실제 손에 쥐게 되는 실제 금액은 여러 가지를 빼야 되는, 계산을 해야 되는 복잡한 단계를 거쳐야만 한다고 그랬었죠. 자, 네 번째, 채권 가격과 수익률에 대한 개념인데, 자, 이것도 가격과 수익률은 어떻게 된다고 했었죠? 반대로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었죠. 채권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수익률은 올라가게 되겠죠. 또 그 반대의 경우가 될 거고요. 자, 그래서 두 번째와 네 번째, 이자 소득과 물가 상승률의 관계, 또 채권 가격과 채권 수익률의 관계, 반비례 관계다. 같이 묶어서 이해를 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만든 예상 문제를 통해서 점검을 다시 한번 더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금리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금리 중요하다고 그랬죠. 모든 예금 상품과 보험에는 그 약관에 금리에 대한 이자율에 대한 설명이 수치로 덧붙게 되어 있습니다. 자, 채권 수익률은 채권 가격의 변동과 반비례한다. 자, 이제 기출문제에서도 우리가 점검을 해왔었는데 이제 익숙하시죠? 자, 두 번째, 물가 상승에 따른 구매력의 변화를 감안하지 않은 것이 명목금리이다. 익숙하죠? 자, 금융기관 사이에 단기 자금 거래가 주로 이루어지는 시장에서 형성된 금리를 콜금리라고 한다. 자, 좀 얘는 낯선 그런 개념이긴 하지만 금융기관 사이에서, 은행과 은행 사이에서 그런 것을 콜금리라고 하는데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 금리는 이자율의 보장 기간에 따라서 단리와 복리로 나눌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한글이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일종의 착시현상이에요. 뭐 제가 대학생들이나 뭐 또는 뭐 고등학생들을 가르쳐 봤을 때 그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건 뭐냐면, 아, 이걸 잘못 봤어요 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수업을 할 때 학생들한테 어떤 식으로 읽게 하냐면, 읽을 때 좀 어렵다, 헷갈릴다, 좀 난해하다라고 할 때는 이렇게 문장을 잘라보세요. 금리는 이자율의 보장 기간에 따라서 단리와 복리로 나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같이 한 뭉텅이로 여러분들 머릿속에 입력이 되겠지만, 우리 머릿속에 쉽게 들어가는 것들은 주어나 목적어나 서술어들이지, 이런 부사어들은 머릿속에 잘 입력이 안 돼요. 의외로 읽을 때, 독해할 때 많이 놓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그냥 금리는 이자율 뭐 단리와 복리지, 그러니까 맞지라고 쉽게 생각하시는데, 좀 더 혼란스러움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수천 명의 학생들에게 실제로 이 방법을 통해서 가르치고 있고요. 또 그렇게 해서 뭐 제가 가르치고 있는 분야에서 만점 맞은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뭐 제 자랑이지만 자랑을 해야죠. 잘 가르치니까요. 실제로 더 잘 가르치니까요. 옆에 앉아있으면 더 잘 가르치니까요. 자, 그래서 이런 좀 애매하다 싶은 문장을 읽으실 때는 반드시 이렇게 빗금을 쳐서 문장을 잘라서 읽으세요. 자, 보장 기간에 따라서 나누는 게 아니라 계산 방법에 따라서 단리와 복리로 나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좀만 더 꼼꼼하게 빗금을 쳐서 읽으신다면 여러분이 실수하는 그런 경우는 확 줄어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좀 복잡한 개념을 말씀드렸는데 그다지 복잡한 건 없죠. 수업을 듣고 나니까 이해가 훨씬 더 쉽죠. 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다음 강의도 집중해서 수업을 들으시면 어렵지 않게 합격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